오늘은 제가 임신하면서 이건 좀 미리 준비했으면 좋았을 텐데 싶은 후회되는 이야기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물론 완벽한 임신은 없지만 그래도 솔직하게 제 경험을 나누면 누군가에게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비염 이슈로 코가 좀 맹맹한 소리가 날 수 있어서 그 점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는 돈입니다. 임신하고 나니까 생각보다 돈 들어가는 게 많더라고요. 임산부 용품이라든지 출산용품, 또 육아용품, 그리고 아기가 태어나면은 기저귀, 분유값 등등. 막상 계산을 해보면 아, 이게 진짜 현실이구나 싶어요. 저의 경우는 결혼을 하고 남편 지역으로 이사 오게 되면서 남편 일을 같이 하게 되었어요. 임신하고 나서 이제 일을 못하게 되니까 안정적인 좀 수입원을 미리 만들어둘 걸 하는 후회가 생기더라고요. 저희 채널에 보시면 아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부부가 유튜브 운영을 위해 촬영했던 영상들이 있어요. 장안이 고양이 양줌 영상이라든지 그런 조회수가 많이 나왔던 영상들도 있었는데 지금 그때 돌이켜보면 그때 좀 열심히 해둘 걸이라는 후회가 듭니다. 그래도 지금이라도 꾸준히 해보자 그렇게 마음을 다잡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유튜브 운영을 조금 더 잘 해보기 위해 강의를 들으러 다니고 있어요. 혹시 저 같은 고민을 가지신 분들이시라면 임신하고 나서 육아하면서도 할 수 있는 사업이나 블로그, 스마트 스토어, 저처럼 유튜브 등등 미리미리 도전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두 번째는 운동을 해두지 않은 것입니다. 임신하고 나서 제일 크게 느낀 몸의 변화가 바로 저는 이 허리 통증이었는데요. 진짜 임신 초기에 일주일 동안 허리가 <laughs> 안 펴져가지고 집에서 누워만 있었고, 또 임신 초기에는 입덧도 심하고 변비도 심했고, 거기에다가 지금 코맹맹이 소리 들리시죠? 비염까지 겹치다 보니까 몸이 그때는 진짜 버티지를 못했어요. 그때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과연 내가 이 몸 상태로 아이를 낳을 수는 있을까? 그리고 내가 아이를 낳아서도 아이를 케어할 수 있을까?
라는 그런 무서움과 온갖 부정적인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지금은 16주 이후부터는 운동을 좀 권장하시는 편이어가지고 필라테스를 다니고 있어요. 조금씩 회복 중이지만 미리 임신 전에 운동을 해둬서 근력을 키워놨다면 더 좋았을 텐데 하는 후회가 운동할 때마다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배가 점점 나오다 보니 더 몸이 이렇게 무거워져서 외출이나 이동이 쉽지 않은데 그나마 허리를 숙이지 않아도 되는 신발인 나이키 고플라이이즈 운동화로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 그냥 쓱 신을 수 있어서 어디든 갈 때마다 찾게 되더라고요. 지금 임신 준비 중이시거나 계획하신 분들은 저처럼 후회하지 마시고 꼭 미리 운동을 해두시라고 당부드리고 싶어요. 나중에 내 몸이 아마 고맙다고 말을 할 거예요. 세 번째는 아이를 가지기 전에 남편과 육아에 대한 대화를 깊게 나누지 않은 것입니다. 둘 다 이제 35살이라는 나이에 맞춰 준비된 임신이긴 했지만 이렇게 바로 아이가 생길 줄은 몰랐고 또 당시에는 이 뜬금이가 생겨가지고 마냥 행복하고 좀 설레었었는데 이제 출산이 다가오니까 아무래도 현실적인 부분이 많이 떠오르더라고요. 추후 이제 아이를 돌보는 것만 해도 도와주실 분이 친정부모님은 서울에 계시고 시부모님도 일하시느라 도움을 주기 어려운 상황이라 양가 부모님 도움 없이 저희 부부가 그리고 이제 거의 제가 육아를 맡아서 해야 돼서 저도 육아는 초산이기도 하고 처음이라 걱정이 좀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남편이랑 부부 육아 컨텐츠라든지 TV 프로그램들을 보면서 그 상황 속에서 부모의 역할이나 일과 가사 분담 그리고 앞으로의 생활 루틴 같은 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대화하면서 천천히 맞춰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것도 아이 갖기 전에 이런 주제로 조금만 더 대화를 했다면 서로 마음이 조금 덜 조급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남편과 임신 전에 대화 많이 많이 나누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는 기록을 꾸준히 안 했던 것입니다. 사실 처음엔 유튜브로 임신 과정을 빠짐없이 남기려고 했어요. 근데 초반에 아까 언급했듯이 임신 초기에 몸이 너무 아프고 힘드니까 경황도 없고 그냥 다 귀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유튜브도 잠깐 쉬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결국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그때 힘들었던 시간들도 나중에는 추억이 될 수 있었을 텐데 그때 조금 찍어둘 걸 하는 후회가 남아요. 지금 릴스나 유튜브로 임신 과정을 꾸준히 기록하는 산모분들을 보면 진짜 대단하고 존경스러워요. 그래서 저도 이제는 기록을 통해서 또 순간을 즐겨보자 하고 있어요. 나중에 출산하고 나서 육아로 지치더라도 그때의 나를 돌아볼 수 있지 않을까요? 기록도 꾸준히 해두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유튜브가 아니더라도 일기든 블로그든 사진이든 이런 거 많이 많이 남겨두시기를 추천드려요. 다섯 번째는 부모님과 그리고 남편이랑 여행을 자주 가지 못했던 거입니다. 결혼하고 나서 다음에 바쁘니까 시간 나면 하면서 계속 미뤘는데 막상 임신을 하고 나니까 이제는 몸도 조심해야 하고 마음 편히 이렇게 떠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 친정엄마가 이제 환갑이셔가지고 제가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 영상 만들다 보니 예전에 이제 그 사진들을 보게 됐어요. 그래서 즐거웠던 가족여행 사진 이런 걸 보니까 양가 부모님하고 여행을 가지 못한 게 좀 아쉽더라고요. 특히 남편이랑 단둘이 가는 해외여행은 결혼 초에 신혼여행이랑 그리고 이제 일본 여행 다녀온 거 이렇게 딱 두 번뿐이었는데 출산하고 나면 이제는 어디를 가도 부부 여행이 아니라 부모 여행이 될 수 있겠구나. 물론 소중한 아이와 함께 하는 여행일 수도 있지만 이제 부모로서의 책임을 다하는 여행이 되겠구나 싶어요. 그래서 저는 요즘 주변에 임신 준비 중이신 분들을 보면은 말해요. 몸이 괜찮을 때, 그리고 가까운 곳이라도 부모님이랑 또 남편이랑 짧게라도 여행을 꼭 다녀오시라고 합니다. 그 추억과 찍어둔 사진들이 기억에 많이 남더라고요. 임신하기 전에는 몰랐는데 지금 돌아보면 미리 했으면 더 좋았겠다 하는 제 솔직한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혹시 여러분은 임신 중 후회됐다 싶은 게 있었나요? 댓글 남겨주시면서 같이 이야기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시기를 지나고 계신 분들도 또 준비 중이신 분들도 우리 다 이제 잘 해내고 있는 거니까 힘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안녕.